세상에 강남 도로 한복판에서 정말 끔찍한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하재근 평론가님.
예, 그제 새벽 네 시 반쯤에 서울 강남구 논현동의 한 도로에서 한 승용차가 사고를 낸 건데요.
네. 네.
당시 영상이 있습니다.
아하.
영상을 보시면 이제 어느 오토바이가 도로를 이제 달리고 있는데 빠르게 여기서는 느껴지지만 정상적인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런데 오토바이 뒤를 흰색 차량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덮치고 만 거예요.
어, 어머나?
그래서 사고의 충격으로 오토바이 운전자는 튕겨져 나갔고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어머나. 지금 딱 보기에도 뒤따르는 승용차 속도가 일단 앞에 가던 오토바이보다 훨씬 빠름을 직감할 수 있었잖아요. 정말로 사고 충격이 컸을 것 같은데요, 허주연 변호사님.
가속도가 붙어서 사고 충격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 오토바이 운전자 사망하고 말았는데요. 이 오십 대 운전자 배달 기사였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사고 당시 충격으로 그대로 튀어나갔다고 하고요.
어머나. 세상에.
주변에 정말 다량의 혈흔이 육안으로 그대로 보일 정도로 정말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하하.
오토바이를 들이받은 외제 승용차 저 보세요. 승용차가 저렇게 찌그러질 정도면 무방비 상태로 오토바이를 타고 있던, 그냥 헬멧만 쓰고 있는 상태였던 거잖아요.
어머, 세상에.
이 오토바이 운전자인 피해자가 받았을 충격은 정말 짐작하고도 남는 것 같고요. 이 오토바이 운전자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결국에는 숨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사망사고예요. 사망사고를 낸 저 하얀색 승용차 운전자, 아니 박성배 변호사님, 주변이 어둑어둑한 것도 아니고 왜 앞에 가던 운전자, 오토바이 운전자를 못 본 거예요?
운전자는 이십 대 여성인데 아니나 다를까 음주운전이었습니다.
세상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 만취 상태였는데 경찰이 만약의 경우에 대비해서 간이 약물 검사도 실시해봤지만 마약 양성 반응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동승자도 따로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단순 교통사고도 아닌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했다. 현행범 체포와 구속영장 신청이 뒤따를 만한 사건입니다. 역시 경찰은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사 혐의를 적용해 현행범 체포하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영장실질심사가 진행됩니다.
세상에. 또 음주운전이에요. 그것도 만취 상태로 운전대를 잡았다가 한 고귀한 생명을 지금 앗아간 거잖아요. 허주연 변호사님 지금 진짜.
그러니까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이렇게 술을 먹고 운전대를 잡고 저렇게 빠른 속도로 오토바이 운전자를 뒤에서 충격해서 사망하게 한 것도 너무나 충격적인 일인데, 그런데 이 여성 운전자가 이십 대 여성 운전자였다고 하는데요. 사고 직후에 보인 모습도 정말 공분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왜요?
목격자 글에 따르면요. 저렇게 반려견을 껴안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아무런 구호 조치도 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경찰이 네, 그리고 경찰이 출동을 했는데 경찰에게 협조를 하지도 않았고 경찰이 강아지를 분리하려고 하니까 싫다고 찡찡대면서 엄마랑 통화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경찰과 몇 분간 실랑이까지 벌였다고 하고요.
지금 저렇게 앉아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갑을 차고 갔다라는 것이 이제 목격자 얘기인데요. 지금 개를 안고 있는 이십 대 여성 운전자 사진까지 온라인상에 떠돌아다니면서 지금 굉장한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요. 아니, 최진봉 교수님, 자기 반려견 귀한 줄 알고 안고 있어요?
예.
아니, 숨진 오토바이 운전자가 지금 강아지만도 못해요? 강아지 목, 목숨만도 못합니까? 지금 강아지는 정말 아끼고 안겨서 분리조치하니까 싫다고 찡찡 칭얼대고 그래놓고 아무런 구호조치 않고요? 지금 이게 할 짓이에요, 진짜.
사람으로 살 일이 아니죠. 아니, 자기가 피해를 냈잖아요. 어쨌든 부딪힌 거 아닙니까, 뒤에서? 그러면 앞에서 튕겨져 나가서 오토바이에서 튕겨져 나간 분의 상태가 어떤지, 구호 조치는 돼야 되는지, 아니면 정말 필요하다면 빨리 전화해서 일일구 불러가지고 병원으로 이송을 하든지 이런 방법을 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세상에 진짜
아니, 그런데 지금 태도를 보면 이 영상을 제보한 사람의 말에 따르면 이 오십 대 남성이라고 그래요. 사고를 당하신 분이, 피해자가 홀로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분이래요. 그럼 홀로 아이를 키우는 가장이 지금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가 저런 사고를 당했잖아요.
세상에 남겨진 아이들은 어떻게 그러면?
그러니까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감정적 이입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 한 가정이 풍비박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사고 나자마자 음주 상태에서 강아지를 안고 밖에서 그냥 앉아 있었어요. 구호 조치도 전혀 안 하고. 또 하나는 경찰이 와서 분리 조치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강아지를 분리 조치하려고 했더니 그러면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맹렬히 저항하고 이렇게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강아지가 소중하면 남의 생명 소중한 줄 아세요. 다른 사람의 생명은 소중하지 않습니까? 본인이 피해를 내서 다친 사람에 대해서 그런 긍휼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도 못 가진 사람이 자기 강아지는 제대로 키울 수 있을지 심히 우려되는 상황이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목격자분 얘기가 맞다면요, 너무너무 이건 기가 찬 정도가 아니라 너무너무 화가 나서 소리도 못 지르겠어요. 박성배 변호사님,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 목숨이 자기가 키우는 개만 또 못해요? 강아지만도 못합니까 지금?
일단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운전자가 당시 만취한 상태였고 강아지를 안고 있다고 해서 죄가 되는 건 아니다. 그렇지만 구급조치 부분은 다방면으로 살펴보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무집행 방해 등 추가 혐의에 대해서도 수사해봐야 할 것 같다. 제기되고 있는 의혹에 대해 향후 철저히 수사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이 교통사고를 일으킨 채 현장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을 때, 그 적절한 조치는 인적사항 제공과 구호 조치를 일컫습니다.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을 때 죄가 성립할 수는 있습니다만 사람을 다치게 하고 조치를 취하지 않고 도주하는 특가법상 도주치사죄는 도주를 요건으로 합니다. 다만 차량을 손괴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은 도교법상 사고 미조치죄는 굳이 도주를 요건으로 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 특가법상 도주치사죄는 성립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검토는 필요해 보이고, 아울러 도교법상 사고 미조치도 검토는 필요해 보입니다. 이러한 저러한 검토 끝에 별다른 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람이 사망한 교통사고에서 즉각적으로 구호조치를 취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형벌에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 판례도 그러합니다. 거기다 이 사건 사고는 상당한 과속이 수반됐습니다. 단순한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사를 넘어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상을 초과하는 과속을, 과속으로 볼 여지도 다분해서 양형 기준상 불리한 가중 요소들이 다수 적용될 것으로 보여서 특별한 조치가 없는 한은 상당한 엄한 형벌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오후 세 시쯤부터 지금이 지금 네 시가 조금 넘었으니까 구속 전 피의자 심사 영장심사가 진행이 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박성배 변호사님이 추정을 해보면 영장, 구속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어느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어, 구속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사람이 사망하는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통상 수사 단계에서 구속하지 않습니다. 합의의 여지도 상당하고 재판 중 상당한 기간 동안 심리를 거쳐서 상황에 따라 실형을 선고하기도 하고 집행유예를 선고하기도 합니다만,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사고 더군다나 만취운전으로 인해서 단순한 도로교통법 위반 내지는 교통사고 특례법 위반이 아니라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사 혐의가 적용되는 사건은 현재 수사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있고 영장 발부도 곧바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영장 발부 가능성이 더 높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영장은 발부되고 법의 처벌은 이 여성 운전자가 받겠지만요. 세상에 한 집안의 가장이었던 고귀한 생명을 어떻게 다시 돌릴 수 있습니까? 세상에 너무너무 분통 터지는 그런 사고였습니다. 사건이었습니다. 보고 계십니까? 대박 사건. 네, 안녕하십니까? 김명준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뉴스파이터. 다양한 소식과 뉴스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꾹 눌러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티비로도 유튜브로도 여러분께 한 발 더 다가가겠습니다. MBN 뉴스와 뉴스파이터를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